크로커다일 레이디, 까스텔 바작 등 이름만 대면 알 법한 브랜드를 거느리고 있는 형지가 쿨코리아 마케팅의 한창입니다. 냉감 소재와 친환경 원단을 활용한 제품 개발로 에너지도 절약하고 환경 보호도 앞장서겠다는 취지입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여름을 앞두고 형지가 냉감 기능과 친환경성을 갖춘 다양한 의류들을 선보였습니다. 냉감 소재로 만든 시원한 옷을 입어 여름철 체감 온도를 2, 3도 낮추면 에너지를 절감하고 또 환경보호와 지구온난화에도 대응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번 패션쇼는 무더운 여름철 냉감 소재 등을 이용한 시원한 옷을 입어 에너지 절감을 실천하자는 쿨코리아 에너지 절감 국민 캠페인을 널리 알리고자 개최되었습니다.
우선 여성복 크로커다일 레이디는 친환경 냉감 소재에 한글과 울산 반구대 암각화 문양을 입혀 자연 친화적이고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데 힘썼습니다. 미 하와이의 알로하 셔츠처럼 한국을 대표하는 여름 패션을 만들어 국가 이미지 제고에도 기여하겠다는 의지입니다. 남성복 본 매그넘은 뛰어난 건조 효과와 수분 조절 기능이 있는 소재를 사용하고 예작은 친환경 리넨과 텐셀, 경량의 시어커서 소재 셔츠를 내놓았습니다. 골프웨어 까스텔 바작은 무더운 여름철 쾌적한 야외 활동을 위해 항균, 항취, 흡한, 속건의 고기능성 대어케어 소재 골프웨어에 집중했습니다. 형지는 이번 쿨코리아 캠페인에 소비자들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는 한편 올 한해 글로벌 시장 공략에도 속도를 내겠다는 계획입니다.
패션쇼를 통한 대국민 홍보로 민간 참여를 유도하는 한편 공공기관 및 기업 단체 등과 협력해 간편 근무복 보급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패션그룹 형지는 2023년을 글로벌 비즈니스의 해로 정의했습니다. 중국, 대만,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서 미국까지 적극적으로 나가서 비즈니스 할 예정입니다.
한편 현지 최병호 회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방미 경제사절단에 K패션 대표격으로 합류한 가운데 최준호 사장도 동행해 형지의 미국 시장 진출을 가시화시킬 방침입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